그러면 오늘의 금손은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십니까? 니블 여러분, 추운 겨울방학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간니닌니 패밀리는 바로 이곳에 왔어요. 리은이가 다니는 학원, 맘보 바리스타 제과제빵 학원에 왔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방학맞이 우리 집 금손 똥손 찾기 대회가 펼쳐집니다. 어떤 금손 똥손 대회냐고요? 지금 이 학원이 무슨 학원입니까? 제과 제빵 학원 아닙니까? 딸기 케이크 one day class. 과연 딸기 케이크를 누가 제일 잘 만들지 끝까지 지켜보기 이겹기 이끼. 강사님께 케이크 만드는 레시피 설명 듣고 있습니다. 딱 보면 학원을 다니고 있는 리은이가 제일 유리할 것 같지만서도 또 금손하면 가은이 언니가 강력한지라 불꽃 튀는 둘의 경쟁이 예상됩니다. 강사님 시범을 보고 1번 선수 리은이부터, 2번 선수 가은이, 3번 선수 엄마. But 그런데 빵 자르다가 손이 베었습니다. 아이고, 역시 똥손 피봤다. 아유, 간니닌니도 잘하는데 엄마가 돼서 아유, 챙피 챙피. 실제 제과제빵 시험에서는 피를 보면 바로 탈락이라고 하네요. 물 닿지 않게 고무도 씌워주셨습니다. 감사해요. 다음은 케이크 모양 틀에 맞춰 자르기. 이렇게 동그랗게 폴짝폴짝. 다음은 생크림 만들어야죠. 엄청 휘릭휘릭 만들어줍니다. 방학 때 가족들과 함께 이렇게 one day class로 빵, 과자, 케이크 만들어보기 추천드려요. Shake it, shake it. 역시 리은이가 경력자긴 경력자네요. 엄마도 가은이 언니도 기구를 만지는 게 영 서툰데 리은이는 아주 폼이 전문가 뺨칩니다. 역시 배운 티가 나요. 아자자! 이제 데코를 해야 합니다. 딸기를 사방에 붙이고 그 다음 짤주머니에 생크림을 넣어서 짜주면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진짜 금손 똥손이 나옵니다. 잘 지켜보세요. 누가 금손으로 승리할지! 진짜 이게 참 재밌더라고요. 집에서는 사실 이렇게 해보지 못하잖아요. 가족 모두가 와서 이리 재밌는 시간을 보내니 이게 행복 아니겠습니까? 사이사이 빈틈없게 크림으로 채우고 그 다음 작게 빵 사이즈 줄여서 다시 올리고. 아이고, 근데 지금 시럽을 붓으로 바르는데요. 엄마가 이때 사실 실수를 했어요. 무조건 많이 바르면 좋은 줄 알고 너무 많이 발라서 나중에 먹을 때 엄청 달아졌다는 슬픈 잔소리. 평평하게 쓱 올리고. 오우, 됐어 됐어. 됐어. 가은이 케이크도 아주 예쁘게 잘 됐습니다. 그 다음이 진짜 중요한데 케이크의 진짜 생명은 데코 아니겠습니까? 리은이가 아주 예술혼을 불태웁니다. 식용색소 넣어서 예쁜 컬러를 만들었어요. 오, 예뻐 예뻐. 아유, 그냥 엄마는 먹기 바빠요. 닌니도 한 입 먹고. 다음은 황금손 가은이. 과연 어떤 디자인으로 만들지 엄청 기대됩니다. 리은이는 딸기를 그대로 올리지 않고 조각을 내서 올렸어요. 집중 집중! 엄마는 끝! 리얼리? 보다 못한 강사님이 금가루 올려주고 계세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역시 자본주의의 힘! <laughs> 그럴싸하쥬? 슈가 파우더로 마무리하는 리은.
딩동댕동.
냉장고에서 케이크를 살짝 굳히고 있는 동안 뒷정리를 합니다. 엄마는 설거지, 가은이는 행주로 닦기, 리은이는 테이블 정리와 기구들 정리.
오늘 저희 세 모녀가 one day class에서 이렇게 딸기가 진짜 너무나 맛있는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봤는데요. 각양각색인 거죠, 지금 데코가. 그래서 사실 제 마음속에 1등 있어요. 그러나 제가 또 뭘 알겠습니까? 우리 또 선생님이 오늘 발표를 해드릴 겁니다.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이 전체적인 과정을 다 보신 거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다 합산한 점수로
닌니!
간니! 엄마! 드디어 결정의 순간!
손재주가 다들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뭘 이렇게 해드리기 전에 먼저 착착착착 진행이 너무 빨리 돼가지고 좀 놀랐습니다.
꼴등부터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딱 봐도.
뭘 딱 봐도 무슨 소리야?
아, 네, 너무 딱 봐도.
모순이요. 어머!
엄마는 손도 배웠잖아.
그러면 오늘의 금손은?
자, 오늘은 둘 다.
어.
여기는 약간 화려한 느낌이고, 우리는 예쁜 느낌. 그런 느낌. 둘 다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둘 다 금손으로 할게요. 둘 중 하나를 뽑기가 조금 애매했어요. 자, 근데 너무
어!
이렇게 놔볼게요. 이렇게 딱 보면은, 자, 이렇게.
아니 아까 금가루까지 뿌려주시고 이러시니까.
자, 요렇게 딱 봐도.
엄마 금가루도 안 뿌렸으면은.
맘보 바리스타 제과제빵학원으로 선생님을 모시고 오늘 원데이 클래스를 했는데 오늘 똥손은 제가 뽑혔고요. 금손은 당연히 또 간니닌니 자매를 뽑아주셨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오늘 또 제가 1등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누가 잘 만들었는지 금손인지. 자, 인사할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